아버님들은 진짜 건강하시고 행복해서 복 많은 분들이요. 그쵸? 예. 옳지. 가슴 치면서 나는 복 많다 한답니다. 시작. 나는 복 많다. 옳지. 자, 그럼 나는 행복하다 한답니다. 시작. 나는 행복하다. 옳지. 자, 요 보시니까 즐거우시죠?
예.
그러면 된 거예요. 즐겁게 맨날 그냥 재밌게 잘 지내시면 된 거예요. 그쵸? 자, 오늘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해보실 텐데, 오늘은 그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운동을 하시라고 제가 여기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따라 하시고 소리도 꽤 지으시고 이러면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니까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이제 쓰시는 동작을 한번 착 하실 거예요. 자, 손을 주먹 가위바위보 자, 요거 이제 많이 해보셨죠? 옳지. 자, 콩당콩당 한번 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아시는 거니까 연습도 안 하고 신나게 그냥 할 거예요. 콩당콩당 주먹 가위바위보 자, 시작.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뜬 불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 옳지. 나무를 씹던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옳지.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손을 쓰시는 동작을 한번 하실 텐데, 우리 그 건강박수를 한번 하고 하실 거예요. 치매 예방이라고 그러죠. 기억력을 좋게 하고, 이렇게 뇌 기능이 활성화돼가지고, 그 옛날에 생각도 많이 나시고, 이렇게 치매 예방, 건강박수를 한번 하실 텐데, 어떻게 하면 여름에 과일이 큰 게 뭐가 있어요?
수박.
옳지, 어이구 잘하시네. 그래, 수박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약간 작은 게 뭐가 있어요? 메론. 메론 작죠? 옳지, 참외 하자, 그러면 참외. 옳지. 자, 그러면 수박. 그 다음에 참외. 또 요만한 거 뭐가 있어요? 토마토도 있죠, 토마토. 토마토. 그 다음에 딸기까지 있죠, 딸기. 딸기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딸기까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요렇게 수박. 옳지. 자, 요렇게 수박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 바람이 와서 우리 어머니 또 더운데 그거 하시나 보네. 자, 그래서 이제 건강박수 준비됐나면 됐다 한번 해봅니다. 건강박수 준비됐나?
됐다.
옳지. 이제 팔을 갖다 이렇게 하시고 운동하실 거예요. 수박 크게 세 번 한번 해봅니다. 시작. 수박, 고! 수박, 고! 수박! 박수 세 번 시작. 짝, 짝, 짝. 자, 이번에는 메론, 아, 참외 할 거예요, 참외. 우리 언니 참외 하셨으니까 참외 내봅니다. 참외 요만하게 세 번 시작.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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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그 다음 뭐예요? 토마토 한번 하겠습니다. 토마토 더 작게. 토마토 시작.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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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아주 작게 하실 건데 요거 딸기 할 거예요. 딸기. 딸기까지 가겠습니다. 딸기 시작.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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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어이구, 잘하셨어요. 맞다, 언니야. 너무 감사해요. 자, 이제 두 번 한번 해보실 거예요. 수박 팔을 크게 이렇게 하시고 팔 운동하시게 수박 두 번 시작. 수박 한 번 더. 수박 박수 두 번. 자, 자, 참외 한번 해봅니다. 시작. 참외, 참외, 짝, 짝. 자, 토마토요. 시작. 토마토, 토마토, 짝, 짝. 또 딸기 더 작게 시작. 딸기, 딸기, 짝, 짝. 어이구, 너무 잘하시네. 자, 이번에 이제 한 번 안 하실 거예요. 자, 한 번 하실 건데 이거 뭐예요? 엄마야, 머리 좋다, 언니야. 그냥 해도 죽이다 갈긴데 언니 수박을 아시네. 자, 한 번 안 해봅니다. 수박 시작. 수박. 자, 참외, 참외, 자, 토마토, 토마토. 그 다음 뭐예요?
딸기.
아유, 진짜 머리 좋으시네. 중간에 그랬는데 또 잘하셨어. 자, 이제 뭐가 뭔지 크게 말씀 한번 해보실게요. 이거 뭐예요? 수박. 참외, 참외, 토마토. 그렇지. 그 다음에 딸기. 박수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야, 합니다. 시작. 야, 한 번 더 시작. 야, 저 잘하셨어요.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하시는 길에 우리가 제가 요새 보니까 길에 다니보면 하시는 길에 또 하나 더 하실 건데 약간 긴 거. 그 보라 색깔이 뭐가 있어요?
가지.
어, 저 가지, 가지, 가지. 가지 할 거예요. 가지 기다렸죠? 가지가 나오기 전, 요만하기 전에, 요만할 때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그게. 저는 가지 요만한 거를 많이 떼 먹었어요. 자, 그래서 가지를 한번 해보실 텐데, 가지도 이제 그거 하시고, 가지 크게 이렇게 팔에 운동하실 거예요. 자, 가지 하시고, 그 다음에 약간 긴 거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오이.
옳지, 오이! 오, 그 다음에 한 개 더. 그 다음에 고추. 고추. 그렇지, 고추 작지. 고추 최고 작은 걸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가지하고, 그 다음에 오이.
오이.
옳지. 또 그 다음에 고추. 그거까지 하겠습니다. 세 개. 자, 그래서 팔 운동하시게. 가지는 요만하지만 우리 팔 운동하시게 이렇게 하실 거예요. 자, 가지 세 번 해봅니다. 시작. 가지 뭐예요?
가지.
또 가지. 짝, 짝, 짝. 그 다음 뭐예요?
오이.
옳지, 오이. 자, 조금 작게 해봅니다. 시작. 오이, 오이, 오이. 짝, 짝, 짝. 꼬치, 꼬치도 요거 해보겠습니다. 요거. 자, 꼬치 시작. 고추, 고추, 고추. 짝, 짝, 짝. 쫓겨는 것도 뭐 이제 없지? 그 다음에 땡초. 옳지, 땡초 한번 하자, 땡초. 요거 한번 하겠습니다. 땡초. 고추는 요거고 땡초 요거요. 땡초 세 번 시작. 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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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땡초 참 잘했네. 땡초 좋다, 선생님. 아이고, 땡초 하기가 좋네. 맞다, 어머니. 어머니 즐거우시면 됐어. 우리 어머니도 즐거우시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하겠습니다. 기다란 거. 가지부터 이제 두 번 시작. 가지, 가지, 짝짝. 그 다음 뭐예요? 고추, 오이, 시작. 오이, 오이, 짝짝. 그 다음 뭐예요? 고추, 고추 두 번 시작. 고추, 고추, 짝짝. 요건 아시지? 땡초, 땡초. 신경질 한번 내봅니다. 시작. 땡초, 땡초, 짝짝. 요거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땡초. 우리 어머니 웃으신다고 막 지금 그게 안 됩니다. 맞죠, 어머니? 많이 웃으셔도 돼. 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지, 시작. 가지, 자, 뭐야? 오이, 자, 그 다음에 고추, 자, 그 다음에 땡초, 자, 땡초 한 번 더 시작. 땡초, 자. 그렇죠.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이제 뭐가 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뭐예요? 옳지, 가지. 자, 오이, 그 다음에 고추, 그 다음에 땡초. 자, 박수 10번 다리 까딱까딱 하면서 하실게요. 자, 박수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도 한번 쳐줄 거예요. 반대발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아, 오늘 난리 났습니다. 야, 우리 언니 웃음 좋아하시네. 자, 이렇게 이제 과일하고 이렇게 하셨는데 많이 드셨죠? 많이 드셔서 이제는 노래 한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따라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 모든 분들이 다 친구잖아, 그쵸? 그래서 다 친구요. 60 넘어가면 전부 다 친구요. 자, 그래서 저 따라 이야기 한번 합니다. 당신!
당신!
오늘도 내 옆에 앉아줘서 고맙다. 당신! 지금처럼 우리 즐겁게 잘 지내자.
잘 지내자.
눈을 한번 딱 쳐다봅니다. 눈을 딱 쳐다보고 옆에 분. 당신은 따라합니다. 당신은 보약 같은 친구다.
보약 같은 친구다.
그렇지. 보약 같은 내 친구야. 그렇지. 고맙다. 박수 한번 칩니다. 시작. 고맙다. 자, 이만한 사발에 보약 한번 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릇 한번 자기를 해갖고. 자, 보약 한 채씩 먹어봅니다. 자, 보약 한 채. 보약 한 채.
오, 오늘 막 과일도 많이 드시고 막 야채도 드시고 보약까지 드시니까 좋죠? 이야, 목소리 크게 한번 해봅니다. 시작! 이야! 한 번 더 시작! 이야! 어머야, 이제 보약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보약 같은 친구 노래를 한번 하실 건데 동작을 한번 배워서 우리 어머니들, 우리 어르신 한 번이라도 움직이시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손을 높이 들고 야야야 네 번 한번 해봅니다. 아, 참 요렇게 요렇게 네 번씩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 8번 하실 거예요. 노래 불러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시작. 아침에 눈을 뜨면 셋, 넷. 제일 먼저 생각나는. 옳지. 자, 수구리 허리 운동이 되시게 수구리 네 번 하실 거예요. 수구리 네 번 시작. 자네는 좋은 친구야. 옳지. 피 한 방울 손가락. 뇌 기능 활성화되게 손가락 쓰시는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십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우리 두 사람. 손 잡으시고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 수구리 네 번 시작. 자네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그렇죠. 자, 박수를 치실 텐데 허리가 이렇게 운동이 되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요거를 두 번 하실 거예요. 자, 내봅니다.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옳지. 자, 그래서 보약 같은 친구 할 때는 이렇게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짜라짜라짜라짜. 옳지. 자, 보약 같은 친구. 자, 보겠습니다. 아이고 우습다 한번 해봅니다. 시작. 아이고 우습다. 아이고 재밌다. 시작. 아이고 재밌다. 너무 좋아하시네. 자, 한번 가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자, 박수도 다섯 번 한번 치보겠습니다. 박수 다섯 번 시작. 오, 잘하시네. 자, 세 번 시작. 두 번 시작. 한 번 시작. 한 번 더 시작. 옳지, 얼마나 까불지 좀 난리 쳤습니다. 자, 갑니다. 보약 같은 친구 갑니다. 자, 손 잡고 내려. 그렇죠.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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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